아, 저한테 와서 공부하는 우리 제자 공부 모습입니다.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까 촬영을 했는데 실패를 했거든요. 근데 또 와서 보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네요. 이 제자는 주경야독, 그야말로 낮에 직장생활 끝내고 와서 지금 틈틈이 이렇게 공부를 합니다. 근데 체본하고 다르게 예, 변형을 좀 시켰네요. 아주 훌륭합니다. 솜씨가. 우선은 그렇게 그 실험을 하는 그런 생 자세로 이렇게 변형을 시키는 그런 자세가 아주 높게 평가가 됩니다. 아직은 서툴고 어 그러지만은 이제 에, 지금 네 번째 매주 하루씩 와서 공부를 하는데요. 네 번째 공부인데 이 정도 했으니 앞으로 기대가 되네요. 음, 본인은 이 얘기 듣고 좀 쑥스럽겠지만은 기대를 하는데 열심히 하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따라서 해보세요. 오늘 모처럼 지금 국화에 채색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오늘 그린 국화가 제법 체본과 다르게 그 변형을 해서 아주 훌륭한 공부가 되고 있습니다. 아주 섬세한 붓질이죠. 아주 섬세한 붓질 아주 좋습니다. 조금 서툴러도 역시 예, 창의력을 발휘를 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지금 칠한 것은 조금 진하죠. 진해도 괜찮습니다. 예. 나머지 국화꽃 한 송이만 칠하면 다 칠하네. 수고했어요. 잘.